내 꿈은 광고 기획자다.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수도 없이 많은 광고를 봐왔고 또 만들어 왔다. 이제 광고는 내 삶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되었다. 유튜브나 볼까? 매 순간 당신과 함께라서
아, 뭐야? 계속.
아니, 그러니까 막 걸리는 생각이요? 아, 그 막 걸리는 생각?
아니, 막걸리 생각이 나서. 얘 봐라.
막 걸리는 생각?
삼익 멜로디언.
아, 계속 나와.
아, 야, 뭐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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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야, 뭐야, 너 아직도 이거 보고 있었어?
아, 짜증나 죽겠어, 광고 때문에.
아이씨, 야, 그 너 유튜브 프리미엄 안 했어?
유튜브 프리미엄이 뭐야?
아, 그 유행하는 거 있잖아. 그 30초 광고 없어지는 거.
어?
유튜브 프리미엄은 언제나 광고로 끊김없이 유튜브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휴대기기, 데스크탑 또는 사용 설정된 TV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을 저장해서 데이터나 인터넷이 없을 때도 유튜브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유튜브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로 국내외 인기 뮤직비디오와 음악을 광고로 끊김없이 오프라인 또는 잠금화면 상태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Your life is premium. 유튜브 프리미엄.